역경을, 이 무너진 이 기반을 하나님 나라로 다시 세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역경이 올 때 도망가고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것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에요? 돌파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 믿음으로 우리 앞에 있는 역경들을 돌파해가는 저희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히스기야 왕은 이 무너진 국가, 무너진 교회, 그리고 무너진 가정을 어떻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까? 가장 우선순위로 둔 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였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룩한 주님의 성전으로 대신들과 함께 올라간다. 어디 올라갔다고요? 성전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교회에 간다, 성전에 간다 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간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러 올라가는 거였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새롭게 시작하고 있었어요. 하고 싶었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역사를 원동력이 그는 예배가 되어질 때, 예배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에 불같은 동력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뭐라고요? 예배였습니다. 우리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도성에 있는 대신들을 불러 모아 주님의 성전 올라갔다. 아멘. 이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통해서 예배자의 태도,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전에 갈 때 늦게 갔어요? 일찍 갔어요? 여기 보니까 일찍 일어나서 갔대요. 그만큼 주님께 예배드리라는 마음, 간절한 마음이, 열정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무슨 좋은 일이 있고 내일 합격 발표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일찍 일어나서 설레임으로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설레임 때문에 오늘 정말 힘든 하루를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지난주 금요일에 월드컵 있었지 않습니까? 밤 12시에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이 경기가 있었는데 전반전에 1대0으로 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후반전에 2대1로 역전승을 거뒀어요. 보신 분들? 네, 거의 다 보셨네요. 저는 2시에 소리치는 바람에 우리 아이들이 와! 소리치는 바람에 제가 깜짝 놀라서 <laughs> 일어났어요. 펄펄 자고 있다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웬만하면 자는데 그걸 보려는 그 간절함 때문에 아주 새벽 2시까지 깨어있는 것을 보게 해요. 승리에 대한 간절함, 승리에 대한 열정이 크니까 광화문에서 새벽 2시까지 3시까지 청년들이 막 모여서 응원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러한 간절함, 이러한 열정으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왔다고요. 참된 예배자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기대와 설레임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 교회 올 때 그냥 느릉느릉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줄 것이야, 나에게 선물 주실 거야, 나에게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실 거야 하는 그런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 설레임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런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11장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자기를 찾는 사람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뭐 주신다고요? 상, 선물 주신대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믿음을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뭐 주신다 했어요? 항상 기막힌 놀라운 선물과 상을 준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는 지혜를 받을 수 있고 다시 한번 도전해야지 라는 그런 힘도 생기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뭐로? 믿음으로, 설레임으로 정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보십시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을 주실 걸 믿습니다. 또한 히스기야 왕의 예배의 태도를 보면 혼자서 성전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대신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올라갔어요. 왜 히스기야 왕이 자기 혼자 가지 않고 대신들과 가족들과 함께 다 같이 교회 가서 함께 예배를 드렸을까요? 그것은 히스기야 왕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때에 함께 뛸 수 있는 동역자들이 필요했어요. 그들에게 정말 국가 운영을 책임질 수 있는 같은 정신, 같은 철학을 그들에게 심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은 자기뿐만 아니라 대신들까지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One spirit, 한 정신으로, 한 철학으로 함께 나갈 때 우리가 그 나라가 세워질 수 있거든요. 왜 우리 가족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려야 할까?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십계명 네 번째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은 구별해서 드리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주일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주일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의 능력과 그 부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우리 20대, 30대에게 정말 신앙의 전수를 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요즘 모슬렘 노동자들이 한국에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이분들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는 곳곳마다 모슬렘을 자랑하고 그리고 알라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이, 영성반 하시는 권사님이 주차장, 지하 주차장에 갔는데 깜짝 놀랐대요. 갑자기 모슬렘 사람들이 돗자리를 딱 펴놓더니 뭐 <laughs> 기도하더래요. 막 점심시간에. 그들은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하루에 3번씩 알라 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배웠어요? 부모님과 함께 정기적으로 모스크에 간 거예요. 그들의 예배당 모스크라 하지 않습니까? 모스크에 가서 함께 막 기도를 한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배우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전수죠. 우리는 죽어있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계셔서 지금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정기적으로 자녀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자녀는 부모를 닮게 돼 있어요. 예배를 그냥 대충대충 드리면 자녀들도 대충대충 드리고, 부모가 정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드리면 정말 자녀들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지만 그걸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합심해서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것, 그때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될 걸 믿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되어질 걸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모든 회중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번제를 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어요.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죄를 지면 그 죄에 대한 반드시 보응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죄는 오직 피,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생명을 의미하는 그 피로 우리는 용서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21절 말씀 시작. 왕과의 죄와 유다의 백성의 죄를 속죄받으려고 제사장들이 제물을 잡아 그 피를 속죄 제물로 제단에 부어서 온 이스라엘 죄를 속하였다. 아멘. 히스기야 왕은 불순종의 죄가 자신의 나라와 민족과 가정을 망친다는 것을 그의 아버지 아하스 왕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끼고 알았어요. 죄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하고 존재해요. 죄가 하는 일은 모든 관계를 다 단절시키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왜 깨지는지 아십니까? 그 안에 죄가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자녀가 자녀끼리 싸웁니까? 갈등이 있습니까? 그거는요, 죄가 들었기 때문에. 부부 가운데 왜 싸워요? 그거는 그 안에 죄가 들어와서 그 죄 때문에 악한 영이 들어와서 그 사람을 지배하기 때문에 자꾸 싸우는 거예요. 죄가 있는 곳에 시기와 다툼과 싸움이 있습니다. 악한 마귀는 그 죄를 틈타고 들어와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예요. 창세기 37장에 보면 12명의 야곱의 아들들이 나옵니다. 야곱은 다른 아들보다도 이상하게도 요셉을 사랑했어요. 사실 아버지 야곱으로서 12명의 아들을 다 사랑해야 되잖아요. 근데 특별히 요셉을 사랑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두 아들이 있지만 다 사랑합니다. 나만은 안 해요, 두 아들은. 그러자 갑자기 요셉을 제외한 형들의 마음에 무슨 마음이 생겼을까요? 섭섭한 마음. 부모님들 똑같이 사랑해 주세요. 큰아들만 사랑하지 마시고 막내 아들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유, 아싸. 아멘. 제가 막내예요. <laughs> 그러니까 막내만 사랑하니까, 요셉을 사랑하니까 좀 큰형, 둘째 형, 셋째 형들이 화가 난 거예요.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시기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그 시기가 점점 더 커졌어요. 그자 요셉을, 동생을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지고 커진 거예요. 이거 보십시오. 악한 마귀는 우리의 시기심, 그런 어떤 잘못된 그런 마음을 틈타고 나서 더 큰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세겜 지역에서 형들이 양을 치고 있었어요. 저 뒤에서 요셉이 오는 거예요. 근데 형들이 수근수근 됩니다. 저 꿈꾸는 자, 그리고 매일 우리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일러바치는 저 고자질쟁이를 죽여버리자고. 그리고 정말 그를 잡아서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잖아요. 그리고 아버지한테 아들 죽었다고 속입니다. 결국 형제들의 죄 때문에 야곱은 피눈물을 흘려요. 자신의 요셉이 죽은 줄 알고 피눈물을 흘려요. 창세기 37장 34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야곱은 슬픈 나머지 옷을 찢고 베옷을 걸치고 아들 생각하며 여러 날을 울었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왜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잃고 우리의 모든 자산을 잃어버리는 그런 아픔과 고통을 겪을까? 그것은요, 하나님 탓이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 욕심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죄와 욕심을 어떻게 해결하시고 제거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씻을 때에 우리는 깨끗하게 정결한 그런 사람이 될 걸 믿습니다. 그는 일시적인 깨끗함이 아니라 영원한 깨끗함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그림자로서 황소와 염소의 피를 주님의 제단에 뿌린 거예요. 하지만 2000년 전에 곧 오실 그 2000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원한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의 피가 아니라 바로 딱 한 번 그리스도의 피로 회개하면 우리가 정결해지는 거예요. 그 보혈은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과 또한 용서를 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함께 했습니다. 시작. 그는 염소와 송아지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서 우리에게, 아멘, 영원한 구원입니다. 일시적인 구원이 아니라 여러분 영원한 구원을 얻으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일시적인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을 얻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시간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권사님이 마음에 뜨거워져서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천국 간다. 지옥 가지 않는다. 하는 나라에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그 하나님 나라에, 고민도 없는 그 나라에 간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 세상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하루하루가 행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죄를 정결케 하는 능력이 있어요. 우린 그 보혈의 능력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이미 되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이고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우리가 가슴을 펴고 다시 한번 주님과 동행한다는, 함께 승리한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나서 무너진 삶을 다시 회복하는 저희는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게요. 또한 시작. 모든 회중이 찬양과 함께. 아멘. 지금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예배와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27절에 보면 이런 말 합니다. 시작. 주님께 드리는 찬양과 나팔 소리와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 만든 악기 연주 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멘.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왜 여러분에게 끝까지 사랑하십니까? 왜 그럴까요? 왜 우리를 창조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영광 돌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거예요. 이걸 정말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황소를 드림보다도 금을 헌금하는 것보다도 여러분이 정말 일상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을 정말 기뻐하세요. 이게 모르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영원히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찬양에는 두 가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세요. 우리 교회가 작잖아요. 시스템도 없고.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합심해서 믿음으로 주님의 영으로 찬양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의 임재가 느껴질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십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걸 보았어요. 히스기야 왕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찬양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단을 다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찼습니다.
그러자 많은 백성이 그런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했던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찬양할 때 천국 천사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 세상에서 누리는 그런 성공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또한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악한 마귀, 부정적인 생각, 우리 머리를 아프게 하고 찌르는 그런 고통이 사라지는 능력이 있어요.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그러자 그 사무엘 왕에 임했던 성령이 어떻게 됐죠? 떠나버렸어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함께하기도 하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자꾸 불순종하고 죄를 지면 떠나기도 해요. 그 떠난 그 자리에 누가 옵니까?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한 영이 그를 정말 힘들게 했어요. 매일 두통 속에서 너무나 머리가 아픈 거예요. 여러분, 머리 아프시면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니에요. 악한 영이 준 선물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머리 아프고 힘들었어요. 그러자 그때마다 누굴 불렀습니까? 바로 소년 다윗을 불러서 나를 위해서 좀 하프 좀 쳐주라. 찬양 좀 해라. 정말 다윗이 하프를 가지고 찬양할 때에 그 악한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그 두통이 사라지고 악한 마귀가 떠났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큰 소리를 찬양할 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괴롭히는 고통을 주는 악한 마귀는 떠날 걸 믿습니다. 그 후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평안이 없고 두렵고 떨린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찬양하는 거예요. 찬송가를 찬양한다든지 뭐 커피 고상하게, 그건 잠시나마 우리에게 안락함을 줄 수 있죠. 커피 마시면서 찬양해 보십시오. 알았죠? 여러분의 교회에서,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차 타고 나서 막 열심히 한번 찬양해 보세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150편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뭐야? 할렐루야 시작! 할렐루야! 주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늘 웅장한 창곡에서 찬양하라. 숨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아멘. 시편 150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권사님 찬양해가지고 내가 큰 은혜 받았어요. 자, 마지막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모든 회중이 하나님께 합력하여. 아멘. 중요합니다. 예배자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감사의 예배물과 합력해서 예배의 참여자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예배자는 합력해서 예배를 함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 31절 말씀 읽을게요. 시작. 드디어 회중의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왔다. 성경은 하나님께 나올 때에 빈손으로 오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마 우리 성도님 대부분 오실 때 주일헌금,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정말 너무 많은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왜 주님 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하냐면 우리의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러분의 열심도 노력도 포함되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와 건강과 여러 가지 여건을 주셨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겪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께 헌금을, 감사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참된 예배로서 서로 합력해서 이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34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런데 번제를 바칠 짐승을 다 잡아 가죽을 벗기기에는 제사장 수가 너무 모자라서 이 일을 끝날 때까지 성결 예식을 마친 제사장들이 봉할 때까지 제사장들의 친족인 레위 사람들이 제물 잡아는 일을 거두었다. 아멘. 여기 보니까 제사장들이 제물을 잡았잖아요. 교회 봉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도 황소와 염소가 너무 많으니까 그것을 옆에서 도와주는 레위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합당한 예배를 해서 우리에게 교회에 다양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사. 이것은요, 어떤 권력이 아니에요. 제발 교회에서는 권력이 없습니다. 단 사명이에요. 아셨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성령의 은사이고 사명이지, 이걸 가지고 권력을 누린다는 것은 그거는 교회다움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양한 성도가 있습니다. 다양한 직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예배는 목사 혼자 모든 게 다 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가 정말로 목회자와 함께 이런 아름다운 그런 그 예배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설교하면서 드럼 칠 수는 없잖아요. 드럼 치는 사람도 있고 기타 치는 사람도 있고 찬양 부르는 사람도 있고, 지금까지 우리 요셉과 제쿡이 외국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청년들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진짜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진짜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어떻게 필리핀에서, 중국에서, 중국은 우리가 전도한 나라입니다. 근데 멀리서 와서 앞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어요. 내가 정말 청년이라면 이렇게 신앙생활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와서 하나님을 더 기뻐 찬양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 와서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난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우리가 조금 청년들이요, 좀 wake up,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거 20대, 뭐 평생 할 수 있지만 20대가 있고 30대 있고 60대가 다릅니다. 정말 20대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면 있잖아요. 한 평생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청년들이요, 우리 한국, 우리 더불교회 많지는 않지만 정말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더 우리 예배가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가끔 우리 권사님처럼 좀 나와서 특송도, 아, 나 특송하고 싶습니다. 내가 말립니까? 절대 안 말려요. 나 간증하고 싶어요, 목사님. 아유, 너무 thanks가 너무 감사하죠. 아마 간증할 것도 많지 않습니까? 언제든 참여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목사가 이렇게 전통적이고 고집스러운 그런 목사가 절대 아닙니다. 아, 목사님 나 간증하고 싶어요. 나 찬양하고 싶어요. 할 때에는 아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예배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겁니다. 정말 오늘 이후로는 좀 우리 합력해서 예배를 더 예배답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는 저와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가정과 직장과 사회가 무너진 상황에서 예배가 회복될 때 우리 모든 삶이 다시 회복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고자 합니다. 참된 예배자로서 믿음으로 예배에 들어 올라올 때에 정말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나오게 도와주시옵고, 또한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날마다 일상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과 경배 드림을 통해서 세상에 알 수도 없고 누릴 수 없는 그런 평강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셔서 헌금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